네, 어, 저희가 지금 하나 quotation까지 봤죠. 그래서 Q, quotation, 그래서 인용한다 이런 뜻으로 이제 Q를 사용했고요. 저희가 이제 쓰는 태그 자체가 인용하는 거냐, 근데 그게 한 줄에 다 오냐, 그러면 그 inline이에요. 옆에 아무도 못 오게 하냐, 블록이에요. 이 quotation은 block quote라고 해서 옆에 아무도 못 오게 하죠. 요거는 블록 요소라고 그래요. 이런 거를요. 공통점만 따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자분, 남자분, 여자분, 남자분. 공통점이잖아. 여자분의 여, 여성의 특징, 남성의 특징이 다 있잖아요. 이것도 딱 나누는 게 딱이야. 블럭이냐, inline이냐, 또 뭐가 있긴 있어요. 뭐 inline block 이런 게 있는데 어쨌든 블럭이냐, inline이냐, blocking을 하냐, 아니면 옆에 올 수 있냐. 이게 되게 중요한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쳐다보세요. 여러분 구분할 수 있어요. P태그는 처음부터 쳐가지고 별로 느낌은 안 오시겠지만 P태그 자체가 옆에 아무도 못 오게 해요. P로 쌌으면. 얘는 블록이에요. 자, 아, 위에서부터 좀 볼까요? 네, figure도 블록이에요. 옆에 아무도 못 와요. H, 에이치 일, 이, 삼, 사, 오, 육도 블록이에요. 그러면 여기 안에 B 태그가 뭐 옆에 아무도 못 오게 하나요? 이걸 쓰는 순간 줄바꿈이 됐나요? 아니지. 그러니까 블록이란 느낌은 딱 이런 거예요. 제가 조금 여기 여러분들 딱 보면 여러분 느낌 잡을 수 있어요. 뭐 깊이 많은 진도를 나가지 않아도 여러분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보세요. 내가 여기 B 태그 썼죠. 근데 B 태그 자체가 원래 inline이라서 옆에 뭐 오게 옆에 줄줄 올 수 있어요, 데이터가. 근데 얘를요, 내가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씨에스에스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씨에스에스는 출신 지역을 바꿀 수 있어요. 얘는 원래 블록 출신이 아니라 inline 출신이에요. 그래서 옆에 올 수 있는데 얘를 출신지를 바꿀 수 있어요. 너 display를 block으로 바꿔. 내가 블록이라고 좀 전에 여기다 직접 매겼거든요. 이게, 이게 inline으로 들어 style sheet가 먹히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그럼 여기에 진짜 style sheet가 inline으로 들어가요. 요 블, 블록, 여기 지금 줄 바꿈 됐죠? 예. 옆에 아무도 못 오죠? 보세요. B. 스타일은 display block. 그러니까 옆에 아무도 못 와요. 그, 그 라인을 blocking 해버린다고요. 아무도 못 오게. 그리고 원래 출신지는 inline이지만 블록으로 바꿀 수도 있고 블록을 inline으로 바꿀 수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런데 원래 출신지가 뭐냐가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요. 얘가 원래 inline 출신인지 블록 출신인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월, 원 출신지를 여러분들이 좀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부 다 inline, sub inline, 그죠? sup도 inline, strong도 inline, i도 inline 썼는데 옆에 아무 영향도 없으면 inline이에요. 이엠도 inline, 다 inline이에요. Mark도 inline. 여기서 했던 것들은 다 inline이구나. Q도 inline. 다만 block quote만 특별하게 블록 태그였고 아예 이름 속에 블록이란 말이 있죠. 네, 그러니까 얘는 P 태그 안에 쓰시면 안 되는 애가 된 거고요.
네. 그 정도로 좀 정리가 좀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Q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에이비비알. 에이비비알은요, abbreviation이란 말에서 나온 건데요. 인용, 그러니까 abbreviation 약자, 약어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이거예요. 더블유에이치오는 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겠지만 여기 올려보시면 타이틀이라고 이렇게 이런 게 떠요. tooltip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tooltip이 떠요. World Health Organization을 줄여서 더블유에이치오라고 한대요. 그거를 이렇게 표시하고 싶을 때 더블유에이치오를 뭘로 싸느냐면 에이비비알로 싸는 거예요. 에이비비알. 근데 이 에이비비알이라는 단어는요, 우리 지금 Emmet 태그, Emmet 해가지고 우리가 줄임말 쓰고 있잖아요. Emmet에서 우리가 그 싸서, 쌀 때 요 쓴 단어가 에이비비알, abbreviation이라는 단어예요. 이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요게 약어, 약자. 우리는 꺽쇠를 안 쓰고 태그 이름만 쓰면 싸줄게 라고 해서 abbreviation이라는 말을 여기서 썼는데 이 태그명 자체도 abbreviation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에이비비알. 그래서 에이비비알은요, 이런 걸 써요. 에이비비알 한번 써볼게요. 여기 뭐 줄일 만한 게 없어요. 말도 안 되는 거 줄여볼게요. <laughs> 원래 없을 때 말도 안 되는 거 줄이는 거야. 자, 사회초년생. 요거 사회초년생을요, 에이비비알로 싸요. Control Shift A. 첫 번째 P 태그 안에 문재인 정부, 그래서 사회초년생. Control Shift A, A B B R. A B B R. 에이비비알 할 때 타이틀이 당연히 그냥 기본으로 달리죠? 요거는 꼭 써야 된다는 의미예요. 꼭 써야 된다는 말이에요. 타이틀. 그래서 타이틀이라고 하면요, 어디에나 쓸 수 있는 속성이에요. 타이틀만 쓰면 tooltip이 떠요. 타이틀만 쓰면 tooltip이 뜬다. 어느 요소에나 다 쓸 수 있다. 그거는 어, 저기 제가 말씀드릴게요, 따로. 그래서 여기다가 쓰는 거지. 사회, 사회초년생. 사, 이 사회초년생이란 말을 그냥 쓸게요, 여기다가. 사회초년생. 그리고 뒤에는 말을 줄일게요. 사초생으로. 이렇게 쓰진 않겠지. 그냥 써요. 그냥. 뭐 마땅히 줄일 말이 지금 없어요, 여기. 사초생. 뭐야, 이거 기자 마음대로 쓴 거 아니야? 근데 에이비비알이라고 줄임말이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어, 별 다 줄이죠? 별걸 다 줄이네. 제가 우리 집에 중학생이 살고 있거든요. 중이가 살고 있어요. 지금 딱 이 시기에 중이 알죠? 중이. 북한에서 못 쳐들어온 이유 세 가지 중에 하나. 중이. 중이 무서워서 못 온다며. 괜히 와가지고 전쟁 치렀다가 짜증내면은 끝장나잖아요. 그리고 뭐 공익근무요원이 뭐, 뭐 하는 사람인지 몰라서 못 쳐들어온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세 번째 뭐더라? 세 가지 때문에 못 온다 어쨌든. 네.
아세요? <laughs> 처음 들어보세요? <laughs> 아, 이것도 옛날 얘기하나 옛날 사람인가 봐. 아, 정말. 아, 뭐 전쟁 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같이 막 동조도 안 해주고 뭐 저기 <laughs> 누구야? 맥아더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맥아더 알아요? <laughs> 맥아더 얼굴 본 적 없죠? 그럼 영화 보세요, 영화. <laughs> 인천 상륙작전 보세요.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그래서 사초생. 자, 사초생 가볼게요. 에이비비알. 슉. 오, 사초생. 밑에 땡땡땡땡 생기네. 올라갔더니 사회초년생. 아, 기자가 별다줄이지만 설명을 해줘서 용서가 되네요. 사초생. 별다줄. 사회초년생. 근데 이 사회초년생도 한번 찍어볼게요. 이 뭐 디자인을 어떻게 넣는지 잠깐 구경하면 좋겠죠? 그래서 한번 봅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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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요. 오, underline text decoration에 underline 띄고 dotted라고 쓰는 방식을 사용을 했네요. Underline 띄고 dotted. 그러니까 decoration 스타일도 dotted라는 게 있다는 거를 우리가 여기서 한번 볼 수가 있네요. 아, underline dotted. 재밌네요. 이걸 뭐 바꿀 수도 있는 거고 땡땡땡 해가지고 밑줄이 땡땡땡도 있구나, dotted도 있구나. 이거 기본 디자인에서 우리가 조금 알아낼 수가 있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타이틀, 예, 타이틀을 써가지고 이렇게 딱 땡땡땡이 떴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기 에이비비알만 일단 정리를 한번 먼저 하고요. 자, 에이비비알은 밑에 Q 요소 밑에다가 적어보겠습니다. 에이비비알 요소, 에이비비알 요소. 네, 에이비비알 요소는 줄임말, 줄임말 표시 요소고요. 그리고 여기에 타이틀을 필수로 쓴다는 거죠. 타이틀, 타이틀 속성. 요걸 쓰는데 타이틀 속성 필수입니다. 그래서 타이틀 속성은 원래 아, 어디에나 쓴 tooltip이 나오는 거죠. Tooltip. Tooltip 설명. 이걸 타이틀에서 쓸 수 있고요. 원래 타이틀이란 속성은 속성은 어떤 요소에도 사용 가능하다. 타이틀 속성은 어떤 요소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거 하나 체크. 그 사진에다가 타이틀 한번 달아볼게요. 보통 사진에 올리면 설명이 tooltip으로 뜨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왜 타이틀 속성 어떤 요소에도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에, 우리 사진 있는데 가보세요. 사진. 사진에 타이틀 해가지고 설명 하나 넣어보시고 사진 위에 마우스가 올라가면 예, tooltip 설명이 mouse over 시 tooltip 설명이 나오고 mouse over 시 이거 써야 되겠다. Mouse over 시 tooltip 설명 뜸.
뜸 이거 tooltip 설명 뜸 마우스 오버시. 네. 아무 때나 뜨는 게 아니라. 네, 그래서 ABBR 요소 요거랑 타이틀은 어떤 속성에도 어떤 요소에도 사용 가능하다니까 이미지에다 한번 써보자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요. 이미지에다 타이틀은 하고 한번 써보세요. 타이틀은 여기 상단에 이미지 볼까요? 우리 피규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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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지 기사 사진. 어 이게 사진이 뭐가 나왔지? 어, 아파트. 어. 여기다가 타이틀 이렇게 타이틀. 네, 타이틀. 안 나오면 컨트롤 스페이스바 자동 완성. 자동 완성해가지고 딱 선택하면 이렇게 쌍따옴표까지 쳐주니까 아주 편해요. 여기다가 이렇게 아파트가 많은데 내 집 하나 없네. 이런 설명 다루면 네, 사람들이 좋아하겠죠? <laughs> 네. 그래서 tooltip이 뜨는지도 한번 확인. Tooltip 나와용. 이야, 나오잖아. 이렇게 아파트가 많은데 내 집 하나 없네. 아, 좋네 아주. 네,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하나 얹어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이제 에이비비알은 이제 인용구라는 거 아셨고요. 맞나? 인용구가 아니라? 어, 줄임말. 줄임말이고요. 줄임말 설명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어드레스는 밑에서 했으니까 요거는 그 주소 관련된 애죠. 주소. 그냥 주소가 이탤릭으로 나오고요. 근데 줄바꿈을 하려면 비알 태그를 써서 줄바꿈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예시, 예시는 그렇게 나와 있고요. 이건 지나갑니다. 했으니까. 그 다음에 아, 이 cite. 여러분들 우리가 사이트 사이트 하면 발음이 사이트 에스아이티하고 똑같거든요. 이거 한번 제가 그 단어를 좀 보여드릴게요. 사이트. 네. 사이트. 자, 사이트. 우리가 많이 안 쓰면은 그 단어가 아무리 유명해도 잘 몰라요.
Site,
네.
site, site.
네, cite래요. Cite. 뭐라고 그랬어요? 인용하다. 법정에 소환하다 의미도 있네. 인용하다. 인용이래, 인용. 인용. 어디서 인용한 거예요. 그러면 에스아이티는 요건 뭐야?
Site, Site.
어, 이, 이 성우가 좀 틀리네. 발음하시는 분. 발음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웹사이트, 웹사이트 하면 얘네들이 일반적으로 위치, 현장, 장소 이런 걸 얘기하는 말이 원래 사이트예요. 그래서 어, I, I want to go that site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요. 웹사이트만 사이트가 아니에요. 원래 얘네들 별, 원래 쓰는 말이야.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안 쓰잖아, 정말. 그러니까 사이트라고 그러면 그냥 웹사이트인 줄 생각하시는 분이 요즘 많죠. 그래서 어쨌든 에스아이티하고 씨아이티하고는 발음은 같지만 다른 단어라는 걸 알고 한번 체크하시면서 우리 여기에 있는 사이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인용을 할 때요, 그 이 태그를 쓰면요, 이게 책, 시, 노래 이런 것 좀 나와 있잖아요. 영화, 그림 이런 거에서 인용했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semantic하네요. 자, 그리고 기울인 꼴로 렌더링 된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 뭉크의 명작, 비명인가요? 뭐 Scream 작품인데 이 작품명을 여기서 이렇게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The Scream. 아, The Scream by Edvard Munch, printed in eighteen ninety-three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바로 그 이, 이 인용한 거죠. 이 작품명은 비명 뭐 이런 작품을 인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옆에 아, cite라고 이렇게 썼구나. 그래서 작품명을 웹사이트에다가 쭉 cite라는 코드로 이렇게 태그로 쌓아놓은 상태에서 작품명 목록을 뽑아서 옆에다 뿌려주세요. 이럴 경우에 cite라는 태그를 쓴 애만 안에 있는 텍스트 읽어와 해서 for문 돌리면은 쫙 뿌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얘를 쓰는 거예요. 구분이 되니까. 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좀 이해를 하시네. 이 태그를 왜 구분해서 쓰는지. 네, 아, 좋은데? 아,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써볼게요. 자, 여기 뭘 쓰겠어? 여기 그 어디 갔어? 사진? 설명? 어, 여긴 참 쓰기가 <laughs> 곤란하다. <laughs> 되게 문재인 정부 들어 서울 중소형 아파트가 올라 서민 살집 사라져 사진, 어, 연합뉴스, 어, 연합, 연합뉴스를 살까? 아, 좀 이상하다. <laughs> 연합뉴스를 사이트로 써볼게요. 연합뉴스. 여기에 있는 연합뉴스. 연합뉴스. 자, 요거를 컨트롤 C, 컨트롤 Shift A, 컨시 A, cite, 이렇게 cite, 연합뉴스, 네, 연합뉴스를 뭐 연합뉴스라는 회사명을 우리가 뭐 인용했다. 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ite라는 거는요. 여기 보시면 이제 cite는 어떻게 나와요? 이탈릭하게 나오죠. 연합뉴스가 이탈릭으로 바뀌었나요? 연합뉴스가 이탈릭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렇게 됐구나. 그래서 cite는 원래 작품 뭐 이런 거 이름을 인용할 때 쓴다 그런 거죠. 그래서 ABBR 밑에다가 씨아이티를 쓰겠습니다. CITE 요소. 이거는 예, 뭐 작품명, 뭐 작품명, 이 뭐 작품명 등을 인용할 때 사용. 간단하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탈릭으로 표시되죠? 이탈릭 표시된다는 거 하나. 네. Cite도 뭐 별로 어려운 데는 아니고요. 좀 이제 특이한 애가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cite, cite 잘 아시겠죠? 인용. 자, 그리고요. Cite. 밑에 보니까 예, 이런 게 있어요. 양방향 재정의 이름 HTML, 비디오, bi directional override라는 말을 줄여서 비디오로 쓴대요. 비디오. 이거 뭐지 도대체? 도대체 뭐지? 어, 반대로 나온대요. 반대로. 이거 여러분들 이제 안 나와다니까 내가 여기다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만세. 소씨. 우리나라 대한민국 만세 거꾸로 빨리 읽어보세요. 시작.
대만 국민 한국 나라 이.
정은 씨 더 빨리 해봐. 시작. 어렵지? 비디오를 사용하면 돼요. 비디오 이런 게임하라고 만든 거예요. 네. 자, 새만국 민한 대하나리오. 네, 한 번 읽으면 되잖아. 거꾸로 이렇게 게임할 때 비디오 쓰시면 돼요. 맞잖아. 이거 이렇게 읽기 힘들었잖아요. 그죠? 이거 바꿔주잖아요. 얼마나 좋아. Right, left 그런 뜻이에요. 알티엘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거꾸로 읽어서 여기서 출력을 반대로 해줘요. 자, 아랍에 가서 개발하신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 그 친구가 비디오를 정말 많이 썼대요.
뭐 비디오 찍었다고? 내가 그랬어요. 처음에 비디오 태그를 많이 안 써봐가지고 비디오를 많이 찍었다고? 아니 비디오를 많이 썼다고 이 비용씨, 아, 뭐, 그 친구끼리 그런 얘기 할 수 있잖아. 그래서 막 그래가지고 무슨 소리지 이게? 그랬는데 이 태그를 썼다는 얘기예요. 아랍 문자는요 거꾸로 가거든요. 이렇게 안 쓰고요. 이렇게 읽어야 돼요. 이스라엘 문자 거꾸로 읽어야 돼요. 그 뭐 한자도 이렇게 쓰는데 방향은 이쪽으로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방향이 반대로 가는 나라 언어 문자를 출력할 때 많이 쓴다 합니다. 이거를. 네, 그래서 뭐 우리나라 뭐 게임할 때나 쓰겠지 언제 쓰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거 한번 써볼게요. 반대로 출력한다고 여기 써놓고 갈까요? 자, 저 비디오 요소 문자 출력을 반대 순서로 할 때. 그래서 여기 필수 속성이 디아이알이에요. 디아이알. 디아이알 요 속성 값으로 알티엘, right left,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요거를 씁니다. 알티엘 값으로 알티엘. 아, 그리고 이 툴 쓰실 때 이렇게 하면 편해요. 가로치고 싶을 때 영역 잡고 가로 시작 가로를 치시면 닫는 가로가 나오고요. 쌍따옴표 이렇게 한쪽에 하면은 반대쪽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홑따옴표 하면 반대쪽 나오고요. 이렇게 양쪽이 이렇게 쳐져요. 기본적으로 이 툴에서. 네. 그래서 여기 알티엘도 이렇게 해서 제가 쌍따옴표 쳤어요. 값으로 알티엘을 씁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떤 때 쓰냐면 그 뭐 아라비아 문자 뭐 자 등 반대 방향의 문자 출력 시. 네, 비디오. 그래서 뭐 별, 별별 거를 다 여기서 이제 취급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나올 수 있는 애들이 전부 다 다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그냥 글자 반대로 나오는 거 하나만 써보고 요거, 요 부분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래쪽에다가, 아래쪽에다가 blockquote 아래쪽에다가 넣어볼게요. Blockquote 아래쪽에다가 비디오, 비디오, dir, right, left. 기본값이 right, left to right거든요. 그럴 때는 안 써도 되죠. 기본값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글을 보는 너는 바보다. 거꾸로 읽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보바는 너, 는, 보, 을, 글, 이. 뭐 아무도 못 알아듣을 거 아니야. 그죠? 반대로. 출력이 반대로 되는지 보세요, 그냥. 네. 바보바는 너 보고 반대로 출력 다시 진짜. 예. 자, 여기까지 됐고요. 거기 이제 다른 거 없죠? 끝나 끝이지. 비디오가 마지막이지. 비디오가 마지막이에요. 네. 그리고 아까 그 우리 pre 태그 한번 썼었는데 여기 맨 아래다가 pre 태그도 하나만 더 써볼게요. Pre 태그 한번 써보고 가, 가지 뭐. Pre. Pre. Pre 태그. 여기는 띄어쓰기 마음대로, 엔터도 마음대로, 줄바꿈도 마음대로, 하하하. 좋다. 크크크. 네, 여기 아래다 넣었어요. 비디오 좀 전에 쓴 거 있죠? 그 밑에다 넣었어요. 맞죠? 요 영역을 별도로 잡아가지고요. 얘가 엔터 친 거, 띄어쓰기 한 거를 전부 바꿔주는 거예요. 이 pre라는 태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래서 가끔 뭐 그냥 이렇게 팍 이렇게 출력시키고 싶을 때 쓰시는데 뭐 저는 별로 이렇게 많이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자, 그래서 pre 태그까지. Pre는 자유롭게 띄어쓰기 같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pre 태그까지 쓸게요. Pre. Pre 요소. 어, 띄어쓰기나 줄바꿈 그대로 출력하는 주는 요소, 그대로 출력해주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체크해 주셔야 될 건 그거예요. 일반적으로, 그죠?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띄어쓰기는 한 번만, 여러 번 띄어쓰기라도 띄어쓰기는 여러 번 해도 한 칸만 띄어집니다. 그리고 어, 엔터를 쳐도, 그러니까 줄바꿈은 줄바꿈은 비알 태그, 비알 요소를 써야 한다. 사용해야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러 줄 띄기를 만약에 일반 태그에서 할 때 일반적으로 여러 여러 개의 띄어쓰기, 띄어쓰기를 하려면 ampersand 엔비에스피 라는 특수 문자를 사용한다. 이게 공백이라는 뜻이요. 공백, 스페이스. 네, 엔비에스피라는 뜻. 글자가 아니고. 요것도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ampersand 엔비에스피라는 거를 써서 여러 줄을 떼게 하는 거예요. 그 엔비에스피를 여기다 써보세요. 백문이 불여일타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아무리 설명을 여기다 했어도 어 그렇구나 하고 절대 그렇게 지나가시면 안 돼요. 물건인 유체물, 아까 그 블록컷에다가 물건인 유체물 했잖아요. 여기 띄어쓰기를 막 여러 개 보세요. 유체물 뒤에. 그러면 정말 여러 줄 떨어져요? 안 떨어지죠? 한 칸밖에 안 떨어진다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이게 칸 띄기를 여러 개를 하고 싶으면요, 엔비에스피를 여기다가 여러 번 써주시면 돼요. 자, ampersand, ampersand 직접 한번 써보세요. ampersand 엔비, 엔비에스피 있죠? ampersand 엔비에스피. 어, 이거 여러 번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영역 잡아가지고요. 이거 영역 잡아가지고요. Duplicate를 이럴 때도 쓸 수 있어요. 복제. 컨트롤 D, D. 그럼 영역 잡은 게 계속 반복이 돼요. Duplicate 컨트롤 D. 제가 어제 단축키로 알려드린 것 중에 duplicate가 있거든요. 브라켓 단축키에 duplicate라는 애가 있는데 여기 복제.
그죠? 라인 복제, 컨트롤 D. 근데 영역을 잡으면 여기다 설명 써야 되겠네. 그러니까 영역을 잡으면 인라인 복제가 됩니다. 그 라인에서 그냥 복제가 된다고, 옆으로. 인라인 복제. 라인 복제. 그냥 거기에 깜빡거리고 있을 때 컨트롤 D 하면은 행을 복제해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라인 복제라고 얘기하는 건데 영역을 잡으면 인라인 복제가 돼요. 네. 그거 하나 참고. 그래서 여러 칸을 이렇게 띄시면 여러 칸 떨어져요? 여러 칸 떨어지나 보세요. 여러 칸 떨어지죠? 물건인 유체물 여러 칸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떼지는 않아요. 뭐 마진, 뭐 패딩 이런 거 이제 써가지고 주는데 특히 일부러 그러니까 억지로 떼야 된다. 그럴 때 이제 쓰실 수 있는 방법이죠. 엠비에스. 풀이까지. 이야, 잔뜩 했네, 우리. 네, 여기까지 지금 여러분들이 태그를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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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했는지, 어, 여기에 이제 태그 정리를 우리가 쭉 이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어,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요. 정리 안 하고 일단 <laughs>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이따가 우리가 그 그룹 요소 이런 것들을 또 좀 하셔야 되는데, 그거 하기 전에 여기 하셨던 거를 이제 서브 투, 서브 쓰리, 서브 포, 서브 파이브 이런 것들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한번 사용들을 쭉 해보실 거예요. 그런 걸 좀 사용해 보시고, 네. 그리고 나서 그룹 요소를, 오후에는 그룹 요소를 좀 해볼게요. 그룹핑 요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그룹 요소에 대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클로징 할게요. 네.